자, 이번 시간에는 씨에이티 이 급 기출문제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원래 기존의 에이티씨 시험은 없어졌고요. 에이티씨 이 급이 없어지면서 이것이 씨에이티 이 급으로 전환됐습니다. 자, 예전에 한국 에이티씨 센터에서 에이티씨 이 급 기출문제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케이피씨 자격에서는 씨에이티 이 급 기출문제를 제공하지 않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연습할 때는 항상 한국 에이티씨 센터에 들어와서 에이티씨 이 급 시험을 가지고 연습을 할 겁니다. 자, 우선 한국 에이티씨 센터에 회원가입을 한 다음 네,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자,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시험 정보 들어가겠습니다. 자, 시험 정보 들어가 보시면 기출문제라고 있어요. 자, 기출문제 들어가서 한 십 페이지 정도에 네, 이천십칠 년 일월 칠일 일 부부터 수업에서 네, 연습할 겁니다. 자, 일 부랑 이 부랑 나뉘어져 있는데, 자, 이거는 그냥 시험 시간 차이였을 뿐이고요. 난이도는 똑같습니다. 그냥 문제의 방향만 조금 바뀌어져 있고요. 그래서 저희 수업 시간에는 항상 일 부 문제를 가지고 연습을 할 겁니다. 자, 혹시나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해서 이천십구 년 최근 것까지 뭐 연습 일 부를 다 풀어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 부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일 부만 해도 네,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일 부만 쭉 달아서 연습하시면 되고요. 자, 우선 문제 보기 클릭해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신 다음에 네, 열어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런데 레이어 색상이라든가 여기 수업란이라든가 저희 연습할 때랑 다를 거예요. 자, 수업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케이피씨 자격 네, 이렇게 문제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뭐 수업란, 뭐 표 사이즈라든가 뭐 글자 크기 같은 거는 뭐 따로 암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뭐 그래도 기출 문제를 계속 푸시다 보면은 네, 저절로 외워질 겁니다. 자, 그리고 네, 에이티씨 센터였을 때랑, 아, 에이티씨 시험이었을 때랑 그 다음에 씨에이티 시험일 때랑의 네, 문제 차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레이어 색상이 조금 달라져 있죠. 자, 외형선, 외형선 저희가 연습할 때는 계속 초록색으로 사용합니다. 한국 에이티씨 센터에서 시험을 했던 에이티씨 이 급, 에이티씨 이 급에서는 외형선을 흰색으로 썼어요. 자, 이런 거 그냥 기출문제 보시면서 아, 그냥 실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그냥 외형선이구나, 뭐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수문선이구나, 그 다음에 일 점 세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네, 중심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냥 작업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연습하실 때 여기 에이티씨 센터에 나와 있는 요 도면 있죠. 기출문제. 이 기출문제 색상으로 작업하지 마시고요. 꼭 저희 수업 시간에 네, 만들던 레이어 색상, 그 색상을 이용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달라진 거. 자, 영문으로 여기 뭐 top, front, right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다 한글로 다 바뀌었어요. 자, 이건 오히려 조금 불편해졌긴 했는데 뭐 그래도 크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씨에이피 시험, 아, 씨에이티 시험으로 전환이 되면서 한 가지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등각투상도를 줘요. 등각투상도. 자, 등각투상도를 주면 내가 선을 어디서 따와야 하는지를 좀 알기가 쉽습니다. 자, 그런데 에이티씨 저희 연습할 때는 등각투상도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없는 채로 연습을 하시다가 나중에 시험 때 등각투상도가 있으면 훨씬 더 쉽게 느껴질 겁니다. 자, 실제로 연습하실 때는 캐드 화면을 뭐 오른쪽이나 왼쪽에 띄워놓고 네, 반대편에 이렇게 도면을 띄워놓으신 다음에 네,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네, 기출문제 확인하는 방법은 네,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또 이천십칠 년 일월 칠일 네, 일부 작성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